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귀염둥이 암웨이 산타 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하루하루 재밌으신가요? 예, 꿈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까? 예, 꿈이 뭔지, 꿈을 어떻게 만드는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세 번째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또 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요, 드림 빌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 빌딩. 네. 영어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 쓰시고요. 자, 드림 빌딩. 왜 그냥 드림 해도 되는데 왜 드림 빌딩이라 할까? 꿈을 이루는 분들의 잘 쓰시는 꿈에 대한 용어 중에는 드림 빌딩이 꼭 나옵니다. 드림 빌딩은 글자 그대로 꿈을 크게 가져라 이런 의미입니다. 꿈이 적으면 어떻게 되느냐? 꿈이 적으면 스스로도 좀 그 꿈은 뭐 이루어도 그뿐이고 뭐 안 이루어도 그뿐이고 이렇기 때문에 하찮게 생각이 되거나 쉽게 잊어지거나 버리게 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특히 남들이 내 꿈을 봤을 때 좀 너무 약간 개무시를 하는 경우도 아니 생기다니 생깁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꿈을 좀 더 크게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늘 몇 번 강조합니다만은 꿈을 크게 가진다고 해갖고 갑자기 국세청에서 너 요번에 전세기도 사고 요트도 하나 사고 뭐 그 다음에 뭐 빌딩도 몇 채 가지고 했으니까 세금 내라 이렇게 통보 안 오거든요. 왜냐하면 내 꿈이니까. 이번에 뭐 벤츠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유명 메이커들 그 차들 몇 대 샀던데 세금 내라 이래 안 하거든요. 왜? 내 꿈이니까. 내 꿈에는 세금이 붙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그래서 꿈을 크게 가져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큰 꿈만 있고 작은 꿈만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근데 작은 꿈만 있고 큰 꿈이 없으면은 그건 좀 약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자동차를, 물론 뭐 자동차도 있고 배도 있고 뭐 항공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자, 우리가 이제 벤츠를 하나 탄다고 가정해 보죠. 그럼 벤츠를 타고 싶다. 뭐 500이든 600이든 뭐 벤츠를 타고 싶다. 이렇게 꿈을 탁 꾸고, 지금 이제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걸어 다니고 있는데 벤츠를 타고 싶다는 이 꿈만 갖고는 이 중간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이게 약간 좀 너무 꿈이 멀어 보입니다. 큰 꿈의 단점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그래서 꿈이 너무 큰 꿈만 덩그러니 있으면 아휴 언제쯤까지 다다르겠노 이러면서 되게 멀어집니다. 그래서 뭡니까? 뭐 속된 말로 마티즈라도 하나 사야 되겠죠, 그죠?
뭐 마티즈라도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뭐 소나타도 하나 사고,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요즘 또 저 잘 나가는 차가 뭐죠? 그 뭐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그런 뭐 또 이래 차가 또 있다 칩시다. 뭐 그랜저든 또 뭐 이래 있다 치면 이렇게 해가지고 요래 이어서 요렇게 벤츠를 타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꿈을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꿈을 성취해 나가는 그 기쁨이 있어야 나중에 5년 뒤, 10년 뒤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벤츠를 무사히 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작고 소중한 것부터 크고 원대한 것까지 여러분들의 꿈이 요렇게 무지개처럼 꿈의 다리가 이렇게 나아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꿈은 여러분들이 항상 이야기하지만 성공자들이 항상 강의의 90%를 꿈에다가 포커스를 맞춥니다. 왜냐하면 해야 될 이유만 선명해지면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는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알다시피 성공의 비율을 보더라도 why, 왜 성공해야 되는가가 90%고 어떻게 성공하는가 하는 방법은 10%에 불과합니다. 간단합니다, 이거는. 근데 이 10% 안에도 정말 성공에 대한 간절한 자세, 이런 마인드, 이런 것들이 90%를 차지하고 여기서 다시 10%는 시스템이 차지합니다. 간단해요, 이거. 그래서 정말 전체적인 성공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은 전체로 봤을 때 1%에 불과하고 대부분은 성공을 해야 될 간절한 이유와 그에 따르는 정확한 자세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해도 다 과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계적으로 다 공평한 증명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매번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나? 뭐 하면 성공할 수 있나? 맨날 그런 방법론적인 것만 찾습니다. 뭐 빨리 되는 거 없나? 뭐 좋은 거 없나? 뭐 없습니다. 그런 게 있으면 벌써 다 해지는 거 뭐 여러분한테까지 돌아갈 게 어디 있겠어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내가 목에 칼이 들어도 죽는 그날까지 뭔가를 꼭 해야 될 그 간절함. 그래서 성공자의 그런 큰 성공자로 갈수록 강의의 모든 초점은 Why에 맞춰져 있습니다. 왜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내가 왜 이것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맞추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는 그 다음에는 그냥 방법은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말, 유명한 말도 있죠. 배움이 간절해지면 스승은 그냥 나타난다고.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그만큼 사람은 그런 기운에 의해서 움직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꿈의 다리를 놓는 기술을 여러분들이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꿈을 다 만들어서 하나하나 이제 붙이기 시작해 보십시오. 가족들과 같이 만들어도 너무 좋습니다. 그럼 아이들에게도 부모가 꿈을 만들기 시작하면 아이들도 같이 꿈을 꿉니다. 엄마 나도 이거 하고 싶어, 나도 이거 되고 싶어, 나도 앞으로 이렇게 되고 싶어, 뭐 이런 거 갖고 싶어 하면서 우리 여기에 여행 가자 하면서 다 그렇게 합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그렇게 해서 막 초라하게 뭐 잡지에서도 찾고 인터넷에서도 막 찾고 이래가 이제 이쁘게 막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꾸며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되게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뭐 건축가도 아니고 이쁘게 만들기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주위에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집에 방문을 누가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탁 쳐다보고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야, 이거 뭐고? 우리 가족들의 꿈이야. 아이고 참네. 야, 차라 이게 다 지금 된다고 생각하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되게 초라해 보일 수도 있고 되게 황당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래서 그게 초라해 보이고 좀 이상해 보인다고 남들이 보면 좀 약간 웃을 것 같고 약간 좀 비웃을 것 같아서 두렵나요? 그래서 그 꿈을 가시화해놓은 걸 떼고 싶나요? 그럼 떼세요. 여러분들이 꿈이 안 이루어지는데 뭐 제가 책임질 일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꿈을 이룬 사람들은 그런 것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어떤 비웃음을 보내더라도 내가 이루고 싶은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걸 그렇게 붙여놓고 그것을 이루어 나갑니다. 그게 가시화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이상합니다. 그렇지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계속 보면은 왠지 될 것 같고 정말 이미 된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 않나요? 꿈을 꾸면은 이 꿈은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마치 건축물로 말하면 이 조감도와 같은 거예요. 조감도. 조감도가 뭡니까? 여기에 앞으로 병원이 들어선다. 여기에 놀이동산이 들어온다. 여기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온다. 뭐 이런 것들 아니에요. 아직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런 공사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여기에 뭐가 들어온다라는 거를 밖에 탁 이렇게 펜스를 쫙 치놓고 거기에 그림을 탁 붙이는 이게 조감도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조감도를 딱 붙여놓고 거기에다가 뭘 붙입니까 또? 예, 그렇죠. 구체적인 설계도를 설계, 언제까지 이 건물 그냥 뭐 들었습니다 이렇게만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또 황당하잖아요. 언제 들어올지도 궁금하니까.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여기에 뭐가 들어온다라는 그런 구체적인 설계에 따라서 목표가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설계에 따라서 이제 시공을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느 날 보니까 막 이제 뭐 땅도 파고 뭐 포크레인 소리도 들리고 막 기계 소리도 막 들리고 막 덤프트럭도 왔다 갔다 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이제 주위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엄마야, 저게 뭐 들어선다더만 이제 막 이제 공사가 시작됐나 보다. 우리들의 꿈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막 꿈을 꾸고 그것을 언제까지 이룰 수 있다고 막 주위에 알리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하나하나 해나가면은 사람들은 마치 아무것도 없는 빈터에 뭐가 들어설 거라고 해놓은 그 조감도를 보고 언제까지 그것이 완공된다라고 하면 그것을 그렇게 믿는 것처럼 그렇게 내 꿈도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보면 이런 과정을 사람들은 거치지 않습니다. 거치지 않고 어떻게 하죠? 그냥 시작합니다. 구체적으로 지가 되고 싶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 꿈을 만들지도 안 하고 일단 뭔가를 시작해보고 갑자기 이게 좀 힘들고 난관에 부딪히잖아요. 그러면 접어버립니다. 너무 신기하죠. 예를 들면 공사를 가정을 다시 한번 해보죠. 내가 여기 아파트를 짓거나 뭘 하려면 반드시 지어야 되는데 다 땅을 파보니까 갑자기 막 물이 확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렇죠. 차수막 공사를 해서 물을 막아야, 물막이 공사를 해서 물을 막아야죠. 왜? 나는 이거 공사를 해야 되니까. 아파트를 지어야 되니까. 또 한참 파내려가다 보니까 막 바위가 막 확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죠? 공사를 안 하고 땅을 도로 덮어봅니까? 그렇지요. 폭파약을 써가지고 그 돌멩이를 깨거나 그 돌에다가 막 구멍을 내가지고 어떻게 뭐 그 철빔을 박아야죠. 그렇죠. 왜냐? 나는 거기에다가 아파트를 세워야 되니까. 그런데 그런 정확한 꿈과 그런 게 없을 경우에, 다시 말해서 정확한 조감도나 거기에서 설계도에 의해서 그게 반드시 지어야 된다는 그게 없을 때는 그러한 장애물들이 나타나면 그때그때 접어버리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반드시 이루고 싶은 꿈이 없이 그냥 뭔가를 될 것 같고, 아, 이거 한번 해볼까 하고 시작했는데 갑자기 이게 어려움이 딱 겹치면 그거를 어떻게든 헤쳐나가야 된다는 생각보다도 에? 이건 내한테 뭐야? 안 맞나 보다. 이건 아닌가 보다. 이러면서 쉽게 접어버린다는 사실이 이게 뭐야? 구체적으로 이런 순서에 의해서 뭔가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런 순서를 못 배우다 보니까 우리가 뭔가 시작했을 때 쉽게 포기하는 것이 이런 거죠. 그래서 성공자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빠른 시간 안에 결단해서 보통 보면 몇 분도 안 걸리죠. 딱 들어보고 이거다 싶으면 빠른 결단을 한 후에 포기를 굉장히 더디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시작을 굉장히 더디게 합니다. 뭘 그리 알아볼 게 많은지. 손해볼 거 없고 위험한 거 없으면 바로 시작하면 될 낀데, 마치 자기가 대단한 극인 것처럼 엄청나게 뭔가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처럼 막 어마무시무시하게 시작하는데 시간을 끌다가 놀랍게도 포기는 한순간에 해버립니다. 이게 성공자하고 보통 사람들하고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흔히 경상도 말로 디비쫀다 그러죠. 디비쫀. 반대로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험한 거 아니고 손해볼 거 없고 내 인생에서 플러스가 된다 싶으면 뭐든지 하십시오. 시작하십시오. 뭐 손해볼 거 뭐 있습니까? 깨놓고. 그리고 포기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김장할 때 해도 되고 뭐 언제 해도 되지 않습니까? 뭐 한다고 막 미리 포기라고 난립니까? 예를 들면 신중하게 생각해서 포기는 천천히 해야 됩니다. 최악의 경우에 해야 됩니다. 그 서둘러 해야 될 일이 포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시작은 빠르게 하고 포기는 천천히 하는 그런 습관을 여러분들이 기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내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뭔가 드릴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죠. 우리 가게의 상호가 뭔지 혹시 아십니까? 예, 제가 암웨이 사업 외에도 제가 하고 있는 소나무 원목액자 가게 상호 이야기해드렸죠. 행복드림이라고. 해피드림. 왜 저는 뭐 심플하게 딱 상호를 지은 거죠. 해피드림. 행복한 꿈이라는 거예요. 꿈도 그냥 뭐 보통의 꿈이 아니라 행복한 꿈. 그리고 해피드림. 행복을 드린다. 얼마나 멋진 뜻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사진을 만들어서 그 행복을 같이 나누고 행복을 드리고, 그로 인해서 저희 가게도 너무 잘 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그러니까 받는 사람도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뭔가를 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나는 드릴 게 없는데 왜 없어요? 타고난 모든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미소도 있고, 예, 부드러운 말씨도 있고, 뭐 선한 행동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꼭 뭐 돈이나 뭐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시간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 나누고 베풀고 하면서 내 소중한 꿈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는 그런 멋진 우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는 돈이 꿈을 이룰 수 있는 데 필요한 돈에 대한 이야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